직장인분들은요, 예, 직장인분들은 어떻게 매매하면 되냐면은 본인이 이제 직장 다니면서 막 트레이딩을 할 수 있는 여건이 되거나 실력이 되면은 그냥 하면 돼. 그냥 뭐 자기 그것대로 하면 되는데, 보통 보면 직장인분들이 정보도 느리고 대응도 안 되고 직장에 열중하기 때문에 잘 안 돼. 그럼 직장인분 어떻게 하냐면은 열심히 시드를 모아요. 은행에 예금해갖고 시드를 모읍니다. 월급 받으면은. 직장 잘 다니고 있는데 지금처럼 이제 개미들이 죽겠네요. 개미들 마이너스 한 80% 찍었습니다. 뭐 TV 뉴스에서 동학개미들 다 깡통됐다 이런 뉴스가 나옵니다. 뉴스가 깡통 뉴스가 막 나와요. 그리고 주변에 친구들한테 물어봤더만은 아, 나 이제 주식 다시는 안 해. 예, 나 다 손절했다. 막 뉴스에서 막 이래 없는 급락, 뭐 신저가 갱신 이런 뉴스가 나오면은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그때까지 모아놨던 시드를 남들이 중리산이 할 때 이만큼 빠졌을 거 아니에요. 그때 매수를 해놔요. 그리고 다시 열심히 직장에 집중하세요. 이자 먹어요. 여놓고 중리산이 할 때 여놓고 이자 먹어요. 좀 더 빠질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한 2년 지나고 나면요, 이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다시. 네, 요때 되면 어떤 뉴스가 뜨냐면은 고가 갱신, 그 다음에 경기 호황, 뭐 경기 회복, 막 이런 좋은 뉴스들이 떠요. 기업의 실적이 어떻게 좋아졌다든지, 뭐 약간 활황이라든지 이런 뉴스가 뜹니다. 그리고 내 주변에 다시 야, 나 주식으로 돈 좀 벌었어. 아, 나 주식 좀 해볼까 이제? 야, 너도 나 돈 벌었다 그래. 그러면 그때 파세요. 팔고 기다려요. 기다리든지 팔고 그 돈 가지고 차라리 그냥 땅이라도 사요. 금을 사든지. 그리고 또 열심히 일해요. 그러면은 요때 다시 들어왔던 개미들이 또 중리산이 합니다. 그래? 이러면서 또 사요. 그리고 또 한 2년 열심히 직장에 다니고 있어요. 또 올라가면서 또 남들이 또 좋다고 하면은 그때 또 팔고 나오는 겁니다. 그냥 직장인 분들은 요렇게 하시면 돼요. 중요한 거는 이 폭락에 사서 내려갈 때 사서 더 내려갑니다. 저점 잡을 수 없기 때문에. 근데 여기서 푸근하게 있어야 돼요. 푸근하게. 그렇게 하세요. 그렇게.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인간 지표를 삼으란 말이야. 다른 분들은 인간 지표 삼고 그걸 반대로 해란 말이지. 오케이? Understand? 맞잖아요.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코인 중리산이 하면은 그때 타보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실력 없이 쎄가 빠지게 직장 다니면서 휴대폰으로 매매해가지고 손실나고 대가리 쥐뜯고 그래 하지 마라 말이야. 어? 여유를 가지고 내가 직장인이고 월급을 받으니까 푸근한 시드로 그냥 푸근하게 할 수 있는 매매를 해란 말이지. 그리고 지금은요, 어떤 시대냐면은 쓰나미가 온 거야. 돈의 쓰나미가 온 시대예요. 예, 맨날 요만큼이 차 있어요. 썰물일 때는 내 물이 요만큼이 되고 밀물일 때는 이만큼이 돼. 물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었어. 그런데 5분에 코로나로 인해서 미국이나 전 세계적으로 양적 완화를 하면서 통화량을 평소 대비 한 10배 정도를 늘린 것 같아요. 10배. 쓰나미가 와가지고 물이 막 이까지 차올란 거예요. 이렇게 쓰나미가 와가지고. 삼성전자가 맨날 여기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박스권에서 움직이다가 이까지 쓰나미가 온 거예요. 그 여러분들이 2021년 동학개미라는 말도 안 되는 군중심리를 불러일으켜서 여기서 쓰나미에 다 털고 나간 거야 지금. 네이버, 카카오, 삼성전자, 이 삼성전자가 원래 6만원 7만원 넘는 종목인데 9만원 물렸단 말이야. 그러면은 그 다음에 쓰나미가 오기 전까지는 이까지 물이 안 들어와. 맞잖아요. 이 쓰나미가 오겠냐고 지금. 쓰나미가 들어왔다가 이제 물이 쭉 빠지는 시점이야. 다시 원래대로. 그런데 2020년도에 뭐 동학개미라는 이야기를 만들고 그래가지고 이 500만 명의 주식 인구가 1300만 명까지 늘었어. 어? 지금 800만 명이 여기 물려가 있다고 지금 여기. 그 쓰나미의 고점에 잡은 거야 지금. 10년 동안 못 봤던 게 작년에 나온 거야. 그럼 앞으로 10년 동안 또 안 나올 가능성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예, 있죠. 지금 동학개미들이 다 손절치고 반대매매 당하고 그냥 포기하는 그 시점이 있어요. 그게 한 2, 3년 걸릴 거라 이 말이지. 오케이? Understand?